티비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폐가를 갈 건데요. 폐가를 가려고 팥을 준비했습니다. 귀신을 퇴, 퇴치하기 위한 것이죠.
퇴마사도 왔어요.
퇴마사, 퇴마사.
갑시다.
진짜 완전한 폐가입니다.
야, 비춰봐. 나
저기 비행기 날아간다.
여기가 제일 위험한 폐가거든요, 지금. 여기가 제일 위험한 폐가여가지고 되게 팥을 한번 위험한 곳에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
팥 있고요. 진짜 팥입니다.
아, 귀신 머리가 나오는 쪽은 이쪽. 그래서 팥, 여기 뿌려. 팥, 팥, 팥 뿌려. 나 팥이야. 예, 팥 맞습니다, 팥. 야, 여기도 뿌려. 여기도. 여기도 다 뿌려. 다 뿌려. 야, 근데 팥 다 떨어졌는데?
튀어! 튀어! 아, 다 떨어졌다! 아, 씨! 아! 아! 아!
야, 도망가! 야, 도망가! 야, 문다, 문다. 야, 꺼, 꺼, 꺼. 꺼.
바이.